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이 멘도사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고, 특히 이 멘도사는 건드리면 잎장이 잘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군생을 어, 이루고 있는 멘도사는 거의 잎꽂이를 해서 키우기 때문에 소복하게 잎꽂이를 얹어서 거기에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어, 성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분갈이를 하려고 분리를 해보면 따로따로 몸이 다 각자의 몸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수형을 그대로 옮겨서 심는 게 중요한데요. 특히 이 멘도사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하실 때 어, 정말 우리 초보님들은 분갈이 하기가 참 힘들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군생을 이루고 있는 멘도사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이 멘도사는 어, 제가 우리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공부도 가끔씩 해드리고 하는데, 어, 이거는 도저히 포장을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심어서 키우려고 합니다. 포장을 하면은 잎이 우수수 잘 떨어지기 때문에 포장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 이거는 제가 어, 분갈이를 해서 키우려고 하고요. 또 분갈이 하는 모습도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아이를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어, 분해서 뗄 때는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요. 거의 어, 따로따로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뽑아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다육이들은 이렇게 화분을 옆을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다 보면 또 잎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하기 때문에 잘 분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가장자리를 이렇게 치면 살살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대로 뽑아준 다음에 옮겨 심는 게 중요한데요. 어, 이렇게 뽑았다면 아래쪽 흙만 조금만 이렇게 털어주고 그대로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봤을 때 흙을 잘 썼고요. 흙이 보실보실하게 어, 잘 썼기 때문에 그대로 옮겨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뽑았는데 흙이 조금 좋지 않고 그렇다면 어, 다시 분갈이 흙을 좋은 흙으로 해줘야 되는데요. 어, 흙을 잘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심어주고, 지금 어, 약간 아, 위쪽이 화분이 넓기 때문에 옆으로 퍼지게 되죠. 이 멘도사는 옆으로 수형을 축 처지게 또 키우면 예쁩니다. 그래서 이대로 한번 심어주도록 하고요. 가장자리만 어, 흙을 조금 채워주면 됩니다. 화분이 넓기 때문에 흙을 가장자리로 이렇게 조금 채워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어, 또 위가 될 수 있으면 좁은 거를 제가 권장을 해드리고 싶은데, 어, 이렇게 또 화분이 위쪽이 약간 넓을 때는 옆으로 이렇게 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멘도사를 옆으로 이렇게 길게 늘려뜨려 가지고 예쁘게 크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저도 한번 키우고 싶었는데 이 아이를 그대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이 위에가 조금 넓기 때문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자리로 흙을 잘 채워주면 됩니다. 건드리면 잎장이 잘 떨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그냥 그대로 건드리지 않고 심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가장자리로 굵은 마사를 조금 이렇게 채워주고요. 가장자리에 복토를 굵은 마사로 해서 해줬고요. 지금 옆으로 이렇게 처지게 되는데 제가 수형을 보고 지금 심지를 않아서 어, 이쪽이 더 예쁘긴 합니다. 여기가 더 예쁘기는 한데 예, 이대로 한번 어, 처지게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짝 웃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부드럽습니다. 목대가 부드러워서 더 아래쪽으로 처지는데요. 다육이는 웃자라게 되면 어, 또 이로운 점이 있습니다.
다육이는 웃자라게 되면 어, 위로 쑥 크게 되죠. 목대는 가늘고 위로 크게 되는데, 그럴 때는 또 적심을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권장하고 싶은 게 그대로 키우면은 목대가 부드럽기 때문에 옆으로 처집니다. 처지면 목대를 이루면서 그대로 또 햇빛을 많이 보고 통풍이 잘 되면 어, 이 다육이들이 굳혀지고 단단해집니다. 수형을 길게 늘어뜨리면서 크기 때문에 웃자라면 저는 그대로 늘어뜨리게 해서 그렇게 한번 키워보라고 권장을 하고 싶고요. 이렇게 해서 멘도사 분갈이를 했습니다. 지금 많이 웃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부드러워요. 잎장이 목대도 부드럽고 건드리면 끊어질 것 같은 그런 어, 다육이입니다. 이 멘도사가 어, 지금 그런 상태로 있기 때문에 이대로 지금 저는 이제 수형을 늘어뜨리면서 키우고 싶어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이렇게 이제 웃자란 다육이는 그대로 키우게 되면 어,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살살 이렇게 처지면서 풍성하고 그리고 목대를 예쁘게 이루게 되죠. 그렇게 해서 키우고 싶고요. 어, 지금 이 화분이 그렇게 낮은 화분이 아닙니다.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화분이고요. 아, 롱 화분에 속하고요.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게 한번 키우고 싶었는데 이 멘도사가 눈에 딱 들어왔습니다. 제가 키우는 멘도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다육이가 제가 키우는 멘도사입니다. 적심을 한번 했고요. 적심 삽목한 다육이들은 뿌리를 내려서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데, 지금 이 멘도사는 적심을 한 데서 다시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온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햇빛과 통풍이 잘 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단단하고 튼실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어, 단단하게 잘 크는 경우에는 이렇게 늘어지게 하기는 정말 힘들고요. 목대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가 옆으로 늘어지지는 않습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오면서 크겠죠. 앞으로 크는 모습을 종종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어, 이렇게 햇빛이 잘 들고 오래 묵으면 새로운 잎장들이 나와도 건강하고 튼실하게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그리고 잎장이 통통하고 단단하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많이 웃자란 다육이는 어, 이제 수형을 예쁘게 늘어뜨려서 그대로 자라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웃자라면 아래로 이렇게 처지죠. 자연적으로 목대가 부드럽기 때문에 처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형을 예쁘게 이루면서 어, 클 거고요. 그리고 햇빛과 통풍이 이렇게 잘 되는 곳에서는 이제 다져지면서 또 클 겁니다. 어, 멘도사는 이렇게 축 처지면서 크는 모습도 제가 어, 다른 데서 봤기 때문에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데리고 와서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요. 이렇게 웃자란 다육이는 어, 물주기를 좀 조심스럽게 해줘야 됩니다. 어, 좀 전에 제가 분갈이를 할 때 흙을 많이 털지를 않았죠. 아래쪽만 살짝 흙을 덜어주고 뿌리는 그대로 앉혀서 지금 심어줬기 때문에 목질화가 되어 있고 묵은둥이 같으면은 일주일 후에 어, 물을 주셔도 되는데, 지금 이런 경우에는 많이 웃자라 있기 때문에 물을 그렇게 빨리 주시면 안 되고요. 한 달 정도 있다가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베란다에서 키우면 또 웃자라기가 쉬운 게 이 멘도사입니다. 분갈이 흙을 저는 팔 대 이로 해서 옆에 가장자리만 빈자리만 치워줬는데요. 어, 좀 전에 제가 분갈이 하려고 이 흙을 심어놓은 흙을 확인해 보니 그 흙도 보실보실하게 어, 잘 배합을 해서 분갈이를 해서 키웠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삼 주 후에 물을 한번 줄 거고요. 베란다나 실내에서 키우신다면 한 달 정도 있다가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져진 다육이는 이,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줘도 괜찮은데 실내에서는 또 이렇게 단단하게 크지 않기 때문에 멘도사는 한 달에 한 번만 물을 줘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아랫입장이 쭈글거리기 시작하면 그때 물을 흠뻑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멘도사를 분갈이를 하면서 멘도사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지금 이 화분이 보면 높이가 상당히 높은 화분이라 수형을 늘어뜨리게 키우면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